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한국정치티비에서는 우리나라 정치 현장의 모습을 국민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일일 포토뉴스 코너를 새로 마련했습니다. 첫 번째 포토뉴스는 지난 칠월 칠일 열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 소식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칠월 칠일 서울 여의도 국회 본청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실에서 김병기 원내대표 주재로 최고위원회의를 개최했습니다.